남의편 아내, 남의편 남편. 균열의 시작. 당신은 남의편 남편이야. 아내의 차가운 목소리가 거실에 울려 퍼졌다. 민수는 그 순간 온몸이 얼어붙는 것을 느꼈다. 결혼 팔 년 만에 처음 들어본 말이었다. 남의편 남편. 이 말이 그의 인생을 완전히 바꿔놓을 줄은 그때만 해도 몰랐다. 사건의 발단은 지극히 평범한 일요일 오후였다. 민수와 지영은 마트에서 장을 보고 있었다. 계산대 앞에서 줄을 서고 있는데 앞에 할머니가 직원과 실랑이를 벌이고 있었다. 아니, 이게 할인이 안 된다고. 분명히 할인 스티커가 붙어 있었는데. 할머니의 목소리가 점점 높아졌다. 마트 직원은 당황한 표정으로 대답했다. 죄송합니다만 이 상품은 할인 대상이 아닙니다. 스티커가 잘못 붙었나 보네요. 그럼 누가 책임져요? 내가 스티커 보고 가져온 건데. 주변 사람들이 하나둘 쳐다보기 시작했다. 민수는 할머니가 안쓰러웠다. 몇백 원 때문에 이렇게 곤란해하시는 모습을 보니 마음이 아팠다. 저기요, 그냥 할인해드리면 안 될까요? 실제로 할인 스티커가 붙어 있었다니까요. 민수가 직원에게 조용히 말했다. 직원은 고개를 저었다. 죄송합니다. 규정상 어려워요. 그럼 제가 그 차액을 대신 내드릴게요. 민수는 지갑을 꺼내며 말했다. 할머니는 고마워했다. 아이고, 고마워요. 그런데 괜찮겠어요? 네, 괜찮습니다. 민수는 웃으며 대답했다. 그런데 옆에서 지켜보던 지영의 표정이 싸늘해졌다. 집에 도착한 후 지영이 입을 열었다. 당신 또 그러네. 뭐가? 민수는 의아하게 물었다. 남의 일에 끼어드는 거. 마트에서 그 할머니 일 말이야. 지영이 한숨을 쉬며 말했다. 그게 뭐가 문제야? 할머니가 힘들어하시는데 도와드리는 게 당연하지 않아? 민수는 당황했다. 당연하긴 뭐가 당연해? 할머니가 잘못 가져온 거잖아. 할인 스티커를 제대로 확인하지 않고 가져온 거라고. 지영의 목소리가 높아졌다. 그래도 실수는 누구에게나 있을 수 있잖아. 나이 드신 분인데. 봐, 또 그러지? 항상 남의 편만 들어. 우리 가게는 생각도 안 하고 남한테 돈 쓰고. 지영의 말은 냉정했다. 몇 천 원도 안 되는데 뭘 그래? 민수는 억울했다. 몇 천 원이 문제가 아니야. 당신의 그 태도가 문제라고. 지영이 화를 냈다. 민수는 말이 막혔다. 선의로 한 행동이 왜 비판받아야 하는지 이해할 수 없었다. 그 다음 주 또 다른 일이 일어났다. 민수의 회사 동료 성호가 이혼 문제로 고민을 털어놓았다. 민수야, 미안한데 상담 좀 해줄 수 있어? 성호의 목소리는 힘이 없었다.
그래, 뭔 일이야? 민수는 걱정스럽게 물었다. 아내가 이혼하자고 해. 내가 사업 실패하고 나서부터 계속 그러는데. 정말 모르겠어. 성호가 한숨을 쉬었다. 그럼 우리 집에서 만나자. 지영이도 좋은 조언 해줄 거야. 민수는 진심으로 말했다. 성호가 집에 왔다. 술을 마시며 이야기를 나누는 동안 성호의 사정을 들어보니 복잡한 상황이었다. 사업 실패한 것도 억울해. 파트너가 돈을 빼돌렸는데 아내는 그것도 내 탓이래. 성호는 술에 취해 말했다. 야, 그건 내 잘못이 아니잖아. 사기당한 거지. 민수가 위로했다. 그래도 사업할 때 좀 더 신중했어야 하는 거 아니야? 아내 입장에서는 답답했을 것 같은데. 지영이 끼어들었다. 그래도 십 년을 함께 살았는데. 성호는 고개를 떨궜다. 성호야, 너무 자책하지 마. 아직 늦지 않았어. 다시 대화해보자. 민수가 따뜻하게 말했다. 성호가 돌아간 후 지영이 입을 열었다. 당신 또 그래. 또 뭐가? 민수는 또 다시라는 듯이 물었다. 성호 편만 들어. 아내가 얼마나 힘들었을지는 생각도 안 해. 지영의 목소리는 날카로웠다. 아니야, 나는 그냥. 그냥 뭐? 그냥 남의 편만 들어주는 거지. 성호 아내의 마음은 전혀 이해하려 하지 않고 지영이 목소리를 높였다. 그럼 내가 성호 아내 편을 들어주는 건 뭐야? 당신도 남의 편 드는 거잖아. 민수는 화가 났다. 그래, 맞아. 나도 이제 남의 편을 들어주지. 당신처럼. 지영은 차갑게 웃었다. 뭔 소리야, 그게? 민수는 이해할 수 없었다. 당신은 남의편 남편이야. 정말로. 지영이 결정적으로 말했다. 그 순간 민수는 온 세상이 멈춘 것 같았다. 남의편 남편이라는 말이 그의 가슴에 비수처럼 꽂혔다. 그날 밤 민수는 잠을 이룰 수 없었다. 침대에 누워 천장을 바라보며 생각했다. 내가 정말 남의 편만 들어주는 걸까? 곰곰이 생각해보니 최근 몇 년간 이런 일들이 반복되고 있었다. 아내와 시어머니가 갈등할 때도, 아내와 친구들이 의견 충돌할 때도 항상 아내는 민수가 자신의 편을 들어주지 않는다고 불만을 토로했다. 난 그냥 공정하게 판단하려고 했던 건데. 민수는 혼잣말을 했다. 민수는 자신의 행동을 되돌아보기 시작했다. 정말로 자신이 아내보다는 남들의 편을 들어주고 있었던 것일까? 아니면 아내가 너무 예민하게 반응하는 것일까? 이 질문은 그의 마음속에서 작은 씨앗이 되어 자라나기 시작했다. 그리고 이 씨앗은 곧 그들의 결혼 생활을 뒤흔들 거대한 나무가 될 것이었다. 민수는 결심했다. 아내가 그렇게 원한다면 이제 정말로 남의 편을 들어보자고. 그래야 아내도 자신의 마음을 이해할 수 있을 것이라고. 하지만 그는 몰랐다.
이 선택이 얼마나 큰 파장을 일으킬지를. 반전과 해결. 그로부터 한 달이 흘렀다. 민수의 남의편 남편 행동은 더욱 극단적이 되어갔다. 지영이 회사에서 상사와 갈등을 겪었을 때도 민수는 상사의 편을 들었다. 부장님 말씀이 맞는 것 같은데? 내가 좀 더 신중했어야 했어. 당신이 제 남편이에요? 제 상사예요? 지영이 울먹였다. 남편이니까 객관적으로 말해주는 거지. 예전에는 내 편만 들어줘서 내가 발전할 기회를 놓쳤던 거야. 민수는 차갑게 말했다. 지영은 더 이상 견딜 수 없었다. 그날 밤 지영은 친정 어머니에게 전화를 걸었다. 엄마, 저 집에 못 살겠어요. 왜? 무슨 일인데? 민수가 완전히 다른 사람이 됐어요. 제 편은 절대 안 들어주고 남의 편만 들어줘요. 지영은 울면서 털어놓았다. 그게 무슨 소리니? 민수가 그럴 리가 없는데. 정말이에요. 심지어 제가 틀렸다고 하면서 남들이 맞다고 해요. 그럼 우리 집으로 와라. 민수랑 한번 얘기해보자. 친정 어머니는 걱정스럽게 말했다. 다음 날 지영의 친정 어머니가 집에 찾아왔다. 장모님은 민수를 불러 앉혔다. 민수야, 지영이 엄마한테 와서 우는 걸 보니 내 마음이 찢어지더라. 어머니, 지영이가 뭐라고 했나요? 민수는 담담하게 물었다. 내가 지영이 편을 안 들어주고 남의 편만 든다고 하더라. 맞아요. 저는 정말 남의 편만 들어줘요. 민수의 대답에 장모님은 당황했다. 민수야, 그게 무슨 소리니? 어머니, 제가 지영이한테 들은 말이 있어요. 당신은 남의편 남편이야 라고요. 민수는 웃으며 말했다. 그래서 저는 정말 남의편 남편이 되기로 했어요. 지영이가 원했던 대로요. 그게 무슨... 장모님이 말하려는 순간 민수가 핸드폰을 꺼냈다. 어머니, 이걸 들어보세요. 민수는 녹음 파일을 재생했다. 지영의 목소리가 흘러나왔다. 당신은 남의편 남편이야. 정말로. 맨날 남의 편만 들어주고. 나는 당신 아내인데 왜 항상 남들이 더 중요해? 차라리 남의편 남편이라고 불러야겠어. 장모님은 충격을 받았다. 어머니, 이게 전부가 아니에요. 민수는 또 다른 녹음을 재생했다. 당신 같은 사람은 진짜 남의편 남편이 맞아. 앞으로 그렇게 살아. 나는 더 이상 기대 안 할게. 민수야, 이건. 어머니, 저는 지영이가 원하는 대로 해준 거예요. 남의편 남편이 되어달라고 했으니까요. 민수의 목소리는 여전히 차분했다. 그때 지영이 방에서 나왔다. 녹음을 들은 지영은 얼굴이 하얗게 질렸다. 민수야, 너 지금 뭐 하는 거야? 사실을 말하는 거지. 내가 나한테 뭐라고 했는지 어머니께 들려드린 거야. 그건 그때 제가 화가 나서. 지영은 변명하려 했다.
화가 나면 뭐라고 해도 되는 거야? 나를 남의편 남편이라고 부르면서. 민수의 목소리에 처음으로 감정이 실렸다. 그러면서 지금은 왜 내가 정말 남의편 남편이 되니까 싫어하는 거야? 그게 아니라. 그게 아니라 뭐? 나는 내가 원하는 대로 해준 거야. 민수가 처음으로 목소리를 높였다. 내가 팔 년 동안 내 편을 들어주려고 얼마나 노력했는지 알아? 그런데 내가 뭐라고 했어? 남의편 남편이라고. 민수의 목소리는 떨리고 있었다. 그래서 나는 정말로 남의편 남편이 되어준 거야. 내가 그렇게 원했으니까. 장모님은 상황을 이해하기 시작했다. 지영아, 내가 민수한테 그런 말을 했니? 엄마, 그게 아니라. 그게 아니라 뭐가 아니니? 남편한테 그런 말을 해도 되는 거야? 장모님의 목소리가 높아졌다. 민수가 내 편을 안 들어준다고. 민수만큼 착한 사람이 어디 있어? 엄마, 너는 참 복도 많은 줄 알아라. 민수 같은 남편을 만나서. 장모님은 지영을 꾸짖었다. 그런데 너는 고마워하기는커녕 남의편 남편이라고 불렀다고. 지영은 고개를 들 수 없었다. 민수가 다시 입을 열었다. 어머니, 사실 저는 실험을 해본 거예요. 실험? 네. 정말로 남의편 남편이 되면 지영이가 어떻게 반응하는지 보고 싶었어요. 민수는 웃음을 터뜨렸다. 그런데 정말 웃긴 게 뭔지 아세요? 제가 진짜로 남의 편을 들어주니까 지영이가 싫어하더라고요. 민수야. 지영이 민수를 바라봤다. 지영아, 이제 알겠어? 내가 왜 항상 내 편을 들어주려고 했는지. 민수의 목소리는 부드러워졌다. 내가 남의 편을 들어주는 게 아니라 내가 틀렸을 때 바로잡아주려고 했던 거야. 그게 진짜 사랑이라고 생각해서. 지영은 눈물을 흘리기 시작했다. 미안해요. 정말 미안해요. 지영아, 남편과 아내는 서로의 편이 되어주는 게 아니라 서로를 더 나은 사람으로 만들어주는 거야. 민수가 지영의 손을 잡았다. 나는 내가 틀렸을 때 틀렸다고 말해주는 게 진짜 내 편을 드는 거라고 생각해. 그런데 저는 무조건 제 편만 들어달라고 했네요. 지영은 후회했다. 그래서 내가 정말로 남의편 남편이 되어준 거야. 내가 그 기분을 알아야 한다고 생각해서. 민수는 지영을 안아주었다. 이제 알겠어요. 당신이 저를 얼마나 사랑하는지. 지영은 민수의 품에서 울었다. 장모님도 눈물을 닦으며 말했다. 민수야, 정말 고마워. 우리 지영이 정신 차리게 해줘서. 어머니, 저도 많이 배웠어요. 진짜 부부가 뭔지 알게 됐어요. 그날 밤 부부는 오랜만에 진솔한 대화를 나눴다.
여보, 정말 미안해요. 제가 너무 이기적이었나 봐요. 아니야, 나도 미안해. 너무 극단적으로 행동했어. 그래도 덕분에 깨달았어요. 진짜 사랑이 뭔지. 지영은 민수의 손을 꼭 잡았다. 앞으로는 서로를 더 나은 사람으로 만들어주는 부부가 되자. 그래요. 서로의 거울이 되어주는 부부가 되어요. 두 사람은 웃으며 화해했다. 결국 남의편 남편이라는 말은 그들의 사랑을 더 깊게 만들어주는 계기가 되었다. 진정한 사랑은 무조건적인 편들기가 아니라 서로를 더 나은 사람으로 만들어주는 것이라는 걸 깨달았기 때문이다. 그리고 지영은 다시는 민수를 남의편 남편이라고 부르지 않았다. 대신 내 인생의 최고의 남편이라고 불렀다. 두 사람의 결혼 생활은 그렇게 새로운 시작을 맞이했다.